안녕하세요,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미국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사이트 어플리케이션이죠. 알에이 헬스라인, 헬스라인 어플리케이션에 어, 요로 감염에 대한 내용이 나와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내가 복용하는 면역 억제제로 인한 면역 억제 상태, immunosuppressed state 때문에 infection과 싸울 수가 없다. 그래서 요로 감염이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면역 억제제를 먹으면서 면역 억제된 상태가 되니까, 면역 억제된 상태가 되니까, 어, 염증을 감염에, infection, infection을, 어, infection에 상대하지 못한다. 면역 억제된 상태에서 감염을 이겨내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두 번 self catheter, 이거 집어넣는 거죠. 요, 요도로 집어넣는 self catheter를 해야 합니다. 구월에 요로 감염이 발생해서 항생제 다섯 번 처방받았고, 어, 근데 잘 안 낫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감염이 발생하면요, 요로 감염이 발생하면 열이 날 수 있고요, 컨디션이 다운되고 피곤하죠. 그래서 감염할 수, 감염 상태에서 극복할 수 있는, 이분이 지금 항생제가 잘 듣질 않으니까 요로 감염 시 도움되는 방법을 이제 환우분들한테 여쭤본 겁니다. 요로 감염 시 어떻게 뭐 방법이 있느냐 그랬더니 어떤 한 분이 apple cider 식초, apple cider 식초, 브래그사에서 나온 게 이게 제일 유명하거든요. Apple cider 식초는 이 브래그사는, 브래그라고 하는 회사에 어, 나오는 apple cider 식초 제품이 제일 유명한데, 이 환자분은 요걸 추천하셨네요. 그래서 음, 여덟, 여덟, 여덟 잔 물컵에 원샷, 아마 식초를 원샷, 원샷 추가해서 어, 맛있는 걸로 아마 말씀하신 것 같죠? 맛이 별로 안 좋다고 하신 거 보면. Apple cider 식초는 이제 알려진 거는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작용, 그리고 이렇게 항균 작용, 항균 작용이 있기 때문에 요로 감염이 있는 분들, 어, 좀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어, 이게 무슨 apple cider 식초 이런 것들은, 음, 이렇게, 어, 검증이 과학적으로 이렇게 확실히 된 어떤 그런 부분은 없지만은 이렇게 환자분들의 이제 경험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민간요법적으로는 무시할 수는 없다고 판단을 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왜냐면 너무 효과를 보신 분들이 특히 미국 쪽에는 너무 많더라고요. 이 apple cider 식초에 대해서, 어, 경험을 이렇게 공유하신 내용들을 쭉 보면은 그 알에이 헬스라인 애플리케이션에도 보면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바이러스 제거 작용이나 항균 제거 작용 또는 무좀 있죠, 무좀. 무좀 쪽에도, 어, 이 apple cider 식초로 완치 경험을 가진 미국 환자분들도 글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무시를 할 수가 없어서 제가 오늘, 어, 소개를 해드립니다. 꽤 많은 분들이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민간요법적으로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도염이 잘 안 상, 요도염이 잘 안 낫는 분들, 방광염, 요도염 잘 안 낫는 분들, 항생제 잘 듣지 않을 때 한번 참고해 보실 필요가 있겠다. 예를 들어서 목이 붓거나 이 상기도 쪽으로 이제 감염이 왔을 때, 아까 저분은 몸의 아래쪽, 요도 쪽, 요로계통의 감염이었고 방광염이나 요도염이요. 이렇게 상기도 쪽으로 감염이 올 때도 물 한 컵에 애플 사이더 식초 한 숟갈 섞어서 이제 가글을 해주는 방법. 이렇게 하면은 목이나 이 따갑거나 이쪽 상기도 쪽 감염이 오려고 할 때 좀 가라앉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뭐 프로폴리스로 하신 분들도 있죠. 근데 주의하실 점은 식초는 위, 식도, 폐 자극에 주의할 것. 식초 한 방울에도 못 견디는 분들이 있습니다. 주로 위, 식도가 벽이 얇은 분들은 굉장히 그 식초 한 방울에도 힘들어하신 경우가 많으니까요. 식초가 잘 안 맞는 분들은 다른 방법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식초가 잘 맞는 분들은 이렇게 한 스푼 정도, 어, 한 컵, 물 한 컵에 애플 사이더 식초 한 숟갈 티스푼 섞어가지고 가글 해주면은, 어, 상기도 감염 초반에 좀 가라앉을 수 있다고 경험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 한 분은 내 딸은 요로 감염을 해결하기 위해서 백 퍼센트 크랜베리 주스 또는 크랜베리 피, 정, 크랜베리 그 정으로 된 거, 크랜베리가 알약처럼 만들어진 거. 이 크랜베리에 대해서는 제가 전에, 크랜베리에 대해서는 제가 전에 방광염의 효과가 있다고 소개해드린 바 있죠. 그래서, 어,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방광염으로 오랫동안 고생하시다가 이 크랜베리로 효과를 많이 보신 분, 그러니까 항생제로 잘 낫지 않아서 자꾸 재발되다 보니까 항생제를 계속 쓰다 보니까 항생제도 듣지 않고 내성이 생겨서 고생하시던 분이 크랜베리, 크랜베리로 방광염 좋아진 경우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크랜베리 역시 참고하시고요. 이 크랜베리도 미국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 굉장히 많은 경험을 공유를 해주고 있습니다. 애플 사이다 식초, 어, 그리고 크랜베리, 방광염, 요도염, 항균작용, 바이러스 제거작용 소개해드렸습니다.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